카르멘 씨, 아무래도 다른 것 같아요. 길은 끝나지 않았던 거고, 전 이제 가야 할 길이 제대로 보이네요.
동랑, 돌고 돌아 이 길로 돌아온 것이오.
그러니까 잽싸게 해치워주지.
샤바드비 터치 변신, 샤바드비 터치 변신, 샤바드비 터치 변신.
변신.
플리즈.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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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자, 쇼타임이다.
근거 없는 트집이나 잡으며 동랑님을 모욕하지 마십시오. 이미 수많은 사람이 이 기술로 죽어가는 몸을 완벽하게 치료받았단 말입니다. 저도 몸소 투약받은 적이 있습니다. 다이빙하다가 목이 부러진 적이 있었는데 죽기 직전에 이 재생앰플로 깔끔하게 나았어요. 제가 성인이 되자마자 K사에 지원을 한 이유이기도 했습니다만 그게 중요한 건 아니고.
뭐, 뭐 하는 거야, 삼조씨?
어렸을 때 둥지 가면라이더 꿈이었거든요. 이 정도 높이는 문제 없습니다.
저번엔 도시 야구 선수라며.
호퍼원 팀 팀라이너 변신! 가창코!
너의 바람대로 될 수 있어.
틀렸어. 이 세상의 미래는 일그러진 야망에 사로잡힌 자가 정하는 게 아니야. 올바른 믿음의 길을 따라 앞으로 나아가는 청년들이 정해. 그 청년들이 나아가는 길을 내가 비추겠다.
아이케니스
변신!
네 놈은 정체가 뭐냐?
나의 또 다른 이름은 가면라이더 윈드.
단테님, 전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야기의 결말은 내가 정한다!
말하고 있던 걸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일찍이 모든 것을 파괴할 정도의 위대한 힘을 가진 신수가 있었다. 인왕검 크로스세이버 브레이브 드래곤. 세이버 발동! 변신! 반짝이는 별들 기적과 함께! 용기의 불꽃이여! 크로스 세이버, 크로스 세이버, 교차하는 열자루의 검!
산초야, 나 좋은 생각이 났다.
이번에는 또 뭡니까?
이곳에는 우리를 말려줄 없으니 둘 중 누구의 말이 맞는지를 확인하려면 이 방법밖에는 떠오르지 않는구나.
데네브는
여전히 유치하십니다.
유치할수록 재밌는 법이라고 하지 않았느냐.
변신! 미리 말해두겠는데 난 상당히 강하다.